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쟤 본 거 같은데 나 쌈지마당. 아까 있던 애 아니야 상대로?
응, 맞아. 아마도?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들리시긴 하신 것 같은데.
무슨 생각하지?
아뷰. 라인님이 흥이 넘치시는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laughs> 내 건데.
오, 사, 삼, 이.
맥크리 이 층 자리 잡을 거죠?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 맥크리랑 같이 있어주면 안 돼요?
트레이서 왔다, 트레이서. 트레이서 로드호그.
얍얍.
맥크리.
오케이. 내 치아 보고 있을게. 이 층인 듯? 우측, 우측. 트레이서 지하 들어감.
메르시도 있어. 메르시 루시우야, 힐러.
오케이. 뒤에, 이 층 뒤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일단 떨궜어.
트레이서 역행 받았다.
오케이. 트레이서 컷, 트레 컷.
나이스.
루시우 거점. Good.
로드호그, 나이스.
오케이. 힐하러 가요.
메르시 이 층. 메르시 컷.
힐하러 가요. 어, 로독 힐하러 감.
루시우 이 층에.
오케이.
오른쪽에. 디바랑.
맥크리 컷, 맥크리 컷. 트레이서 사운드.
트레이서 들어갔어. 트레이서 컷.
트레이서 못하는데? <laughs> 로독이 잘하는 건가, 우리? 어? 보보봉 사운드.
왼쪽에 위험하면 바로 말하세요.
왜, 오른쪽, 오른쪽 사운드. 지하인가?
너무 들어가지 마. 나 힐 안 단다. 지하, 뒤에 뒷길, 뒷길, 뒷길.
오케이, 오케이.
일단 메르시 컷.
우와, 나 디바의 물림. 가요, 가요. 치료하러 가요.
잡았어. 어, 맞래.
트레 컷, 트레 컷, 트레 컷.
우리 로드 컷. 어. 우리 로독 죽음.
트레 잡았어.
로, 저쪽 로도
오른, 오른쪽 디바.
지금 부활했다, 트레.
빨리, 빨리 자리 잡아요.
뭐야. 정면에 디바. 정면 많아.
오케이.
정면 메르시 맥크리.
오케이. 지하. 지하 트레이서. 석양.
거점 뒤로 간다.
아, 어디야?
못 봤어.
형 정면이야. 오케이.
우리 아나 없어. 힐 딸림.
로독 이 층에 있어.
아이고.
로독 거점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 뺐는데, 아깝다. 우리 소음이 없었어.
와, 오우, 깜짝이야.
내가 비비고 있어. 루시오 계속 비비는.
아, 나 힐이 없어.
아이고. 내가 힐러 나밖에 없어갖고 못 줬어. 들어가도 돼요.
맥크리, 아니.
거점 비벼도 됨.
트레이서, 어, 트레이서 죽었다, 트레이서.
로독 조심하고. 우리 아나 또 죽었어. 힐러 없어.
로도 개피해.
비비겠는데?
못 비비네. 아, 아, 이걸 맞았어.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버스 쪽에서 막아요. 버스 쪽에서 빠져서 버스.
저기 궁 많을 거야.
나 용검 있어.
비비면서 궁이 찼을 텐데 쟤네가. 메르시 궁 있고 있을 거야.
여기 메르시 궁 있나?
찼을 거야.
오케이, 트레 컷. 나이스.
오케이.
용검 있어요? 로독 온다. 버스 뒤에 로도그.
로독 사운드. 우리
로독 컷.
오케이. 트레이서 부착.
아이고.
부착 빠짐.
트레이서 왼쪽, 트레이서 왼쪽. 오케이, 오케이.
너프. 아이고, 와.
궁 많이 쓴다.
어, 로독 궁 빠지고 디바 궁 빠졌어. 맥크리 화물, 맥크리 화물.
와, 씨발, 낙사시키네.
내 데리고 갈게.
오호. 잡힐 뻔했어.
라인 데리고 갈게.
어, 우리 같이 가야 되는데, 잠깐.
어, 좀만.
맥크리님, 죽지 마세요.
<laughs>
이것 점에서 한번 막아야 돼요.
어, 마지막에만 비벼야 돼.
나노 얼마예요?
나 일단 들어가요.
나노 용검으로 밀.
이속 좀.
석양, 석양. 왼쪽.
어, 나 튕겨내기 썼는데 왜 죽지?
우리, 우리 라인 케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뭐야, 왜 내가.
아,
우리 궁 써야 돼. 우리 궁 많아.
자폭에 사, 가
나 비비는 중, 비비는 중. 아이고.
아이고, 못 비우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다음 턴에 막으면 되지.
음.
나이스.
우리 치명타 둘.
트래커.
우리 치명타. 이 층 치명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궁 빠짐.
트레 이 층.
이 층 가서 힐 줄 거예요.
로도 뒤로 돈다, 로도 뒤.
정면에 많아.
트레랑 로도 그, 돌아.
어.
맥크리카.
로도 킬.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컷.
메르시 컷.
로도그 잡아야 돼. 로도그.
너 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 다음에 궁 쓰죠.
그,
로도그 궁.
음. 나 그냥 상황 보고 궁 쓸게. 딱히 궁 쓸 게 없네.
아, 이거 뭐야.
부착 빠짐.
쫙 빠졌고.
일 층 내려와야 할 듯? 로도.
맥크리 정면.
나왔어.
정면에 많아요. 나이스.
아!
막았어, 막았어. 성, 성광 빠졌다, 성광.
이게, 로도.
로도그 이 층에 로도그.
아우. 밀어. 이속 줄게.
로도그, 로도그 개피,
아, 맥,
개피.
로도그 개피, 로도그 개피.
아이고.
아, 못해. 아, 씨발. 비트가 나오네, 그때 딱. 아.
아까 그거 아무도 못 봤겠지?
일단 비트 없어요, 저기.
우리도 없어.
화물이 곧 남은 시간 육십 초.
오른쪽 조심. 맥크리 왼쪽. 아, 오른쪽. 아이고. 미안해요. 브리핑 내 늦었어요.
맥크리
아, 바닥에 다 왔어. 우리 겐지를 좀.
한 템포 빠르게. 좋아, 다시 연주해볼까?
남은 시간 삼십 초.
저기 방벽 막는 거 없어서 그냥 라인 궁 쓰면 돼요.
나이스! 아, 아깝다. 디바, 디바, 디바 개피.
뒤에 로독이랑, 이봐.
디바 터졌어. 디바 일단 로봇 터졌어.
궁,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아깝다.
남은 시간 십 초.
오케이, 로드 컷. 맥크리 컷. 뒤로 돌아간다.
뒤에 위도.
뒤로 하나. 뒤로 하나 돌아간다.
오케이. 오케이.
루시오 컷.
솔, 솔저.
추가 시간.
느낌 오지?
전원 처치.
나이스.
왜 안 죽냐는데?
일 라운드 종료.
나이스.
응. 어, 우리 다 안 밀렸어. 다 밀면 돼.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라인님 자리야 돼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얍. 근데 방금 어떻게 궁 어디다 쓸지 뭐 그게 없었어갖고 피 보고 썼어야 돼갖고 애매했어요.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아는 기계인 사람을 내가 왜 믿어야?
에이, 나 좀 봐! 여기가 딱 내가 바라는 도시야. 모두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살잖아.
공진 어디로 갈 거야?
이 층이지, 오른쪽?
야, 어, 어, 일단 오른쪽.
공격 시작까지
일단은 오른쪽 이 층이지. 거기 솔저나 뭐나 있겠지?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
정면 오른쪽 이 층 가볼게요. 일단 먼저 윈스턴 겐지 루시우 최대한 붙어볼게요. 세 분은 네, 네.
네, 정면, 정면 가셔도 돼요.
눈치 보시다가
오,
겐지랑,
맥크리님만 이제 이 층 먹어주시면 감사할
겐지 윈스턴 같이 오른쪽에 올라갈 테니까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가자 가자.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나머지 들어와요.
토르비욘.
토르비욘 있네. 쫄맥인 것 같은데? 아닌가? 오른쪽에 많아.
오케이.
일로 올라와봐, 일단. 라인, 아, 윈스턴.
나왔어.
치유의 비트를 느껴봐.
올라가, 올라가.
비트 따라 움직여.
존나 많아.
로독 떨궜어. 아니 뭐야.
많이 떨궜어, 많이 떨궜어.
어, 떨궜, 떨궜어.
아, 오른쪽에 있네.
어, 다 오른쪽에. 포탑, 포탑, 컷, 컷. 아유, 자리야, 힐, 힐 좀. 포탑.
솔저 떨어졌어, 솔저 떨어졌어.
오케이.
솔저 거점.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토르비욘. 토르비욘 거점. 뭐야, 뭐야, 뭐야. 뭐 이렇게 많어. 아, 거점에 토르비욘이랑 맥크리.
어떻게 되는 거야? 상황이?
우리 맥크리 힐 되나요? 디바가 물러갔다.
움직여보자.
이거 다 너무 어그로 끌렸어.
천천히 가. 저기 탱커도 없, 한 명밖에 없어.
어, 디바 하나라. 토르비욘 먼저 부셔야 돼. 포탑 먼저. 포탑 궁 들어올 거야. 포탑 부셔지는 걸 못 봐갖고.
디바 왼쪽에 있어, 이 층.
빠져 떨어졌어. 목표 포착.
목표다, 목표. 빠져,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빠져, 빠져, 빠져.
이따가. 궁 끝남.
저기 오른쪽 아래 구멍에 있는데 거기에 포, 거기에 포탑 있어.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석양. 힐 주는 중. 왜 여기서 왜?
아, 미치겠네.
메르시 궁 빠짐. 루시우 컷. 솔저, 솔저, 솔저 프리 딜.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뒤에.
정면, 정면, 적, 적배, 적배.
디바.
벨 죽었다.
맥클 개피야. 이거 잡았고.
나이스.
메르, 디바 컷.
맥클 거기 개피. 오케이.
초과열 용광로.
용광로.
루시우. 오케이. 라인 나왔어. 토르비욘 빠짐. 화물 세 명이요.
화물과 함께 무브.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무리하지 마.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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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너네 힐 안 돼. 너네 힐 안 돼.
너 죽는다. 아이씨, 구하러 가다 죽었네. 너무 무리한다.
오른쪽, 오른쪽에 디바 있어요. 오른쪽 골목길에. 아니요, 괜찮아요. 빨리 합류만 하면 괜찮아요.
느낌 오지?
석양 정면. 어, 그 타이밍이.
어, 뭐야, 방금 깔았는데.
왼쪽에 목표야. 왼쪽 방, 왼쪽 방.
어, 목표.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가까이 오시겠다.
나이스.
아, 밀어버렸네, 진짜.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good. 이속, 힐 줄게, 힐, 어, 힐 줄게, 힐 줄게.
어, 나 죽는데?
라인 개피.
라인 힐 밴.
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Good.
너프. 아, 방벽 없었어? 화물, 화물, 쟤. 쟤 왜 이 층에 있냐? 윈선 물어줘. 이 층에 있는 거 지금.
아, 미치겠네. 아, 언제 다 왔지?
라인 궁조심.
나이스.
Good.
루시오 컷했어.
응. 너무.
인사 개, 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방벽 돌렸다, 방벽 돌렸다. 오케이, 굿.
오케이, 컷.
아나 궁 많이 남았나요?
궁극기 충전 중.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왔어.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아니요. 자리야 궁에다가 써야겠다. 갈고리 빠졌다, 갈고리. 어, 뭐야?
컷. 맥크리 컷.
굴리고 맞고 죽었어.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갈고리 왼쪽 방, 왼쪽 방.
로독 뒤에.
우리 아나 죽었다. 뒤에 있었다, 뒤에 있어. 디디디디디디디디.
로독 컷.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윈스턴. 루시우 개피. 컷.
루시 잡았어.
윈스턴 개피!
저 개피, 컷.
메르시 궁.
메르시 잡아야 돼.
아니야, 괜찮아. 어, 망치 빠짐.
아, 진짜 막.
날라 궁, 아, 나 궁 있는데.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아.
나 궁 있는데. 저기 루시우 궁 있을 거야. 다시 모이자, 다시. 우리 시간 많아. 저기 궁 지금 빠졌으니까 메르시 궁 빠지고 라인 궁 빠졌어.
준비 완료.
개이득이거든요. 이 층에 솔져.
우리 공 많네.
응, 우리 궁 많으니까.
자리아의 나노, 나노 석양. 자리아의 나노 석양.
오케이, 윈스턴 궁 주고 자리야 궁.
디바도 없어, 디바도 없어. 나, 자, 자리아의 나노 석양.
어. 라인 쪽에다 붙여주시면 될 것 같은데. 아니면 힐러 중이나. Good. 밀어요. 아이고.
오, 가까이 오시겠다.
너 못 잡았는데 아예?
로도그, 로도그, 로도그.
윈스턴, 윈스턴.
로도그.
로드 캐피.
로도그.
로드 캐피 확인. 힐 받는 중.
잡았어.
메르시 개피.
아이.
석양 왜 안 쓰셨지? 아, 아, 아닌데? 왜 안 쓰셨지?
맥, 아나님이 참여를 못하셨대.
아무도 못 봤겠지?
다시 모여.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솔저 개피.
힐 밴, 저기 힐 밴. 아, 힐 밴.
근데 넌, 오케이.
일단, 루시컷.
이렇게 두 명 잡았어.
두 명 잘랐다. 가자.
들어와요, 들어와요.
망치 빠짐.
아, 망치, 씨발.
메르시 잡았어요.
씨, 라인 잡아야 돼, 라인.
라인 뒤에. 뒤에 라인 개피. 컷.
나이스.
앞에, 앞에 로드. 개피 컷.
오, 정면, 정면 메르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누구 잡아야 돼?
뒤에 로독 살아남.
누구 잡아야 돼? 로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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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도그.
로독 컷.
나이스. 루시오 컷.
루시오 컷. 윈스턴.
가까이 오시겠다.
누구 잡아야 돼?
라이노.
나이스.
나 좀 있으면 궁엄.
속도 좀 올리자.
메르시 메르시 컷. 이 층에 오른쪽 이 층에 오른쪽 이 층에.
위에 솔져. 오케이. 끝났다.
나이스.
아, 힐 망했다.
최종 점수 삼 대 이.
수고했어요.
승리. 최고의 플레이.